저희 부부는 경기도에 있는 테라리움 카페에 다녀왔어요. 남편이 취미로 열대어 물생활을 하고 있어서 이곳은 꼭 가보고 싶어 하던 곳이었어요. 입구에서부터 예쁜 테라리움이 저희를 반겨줬어요. 내부로 들어가면 우와 라는 말부터 나오더라고요. 모든 벽면과 중간중간에 화려하게 테라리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테이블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거 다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각 테라리움 밑에는 다양하고 예쁜 물고기들이 신나게 헤엄치고 있었어요. 진짜 자연 그대로를 옮겨놓은 듯한 웅장함도 느껴졌어요. 저희 부부는 특히나 자연을 좋아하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그 자체가 사람이 만든 그 어떤 예술품보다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이런 숲이나 식물, 물과 생물들을 보면 진짜 신비롭고 하나님은 최고의 아티스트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우리에게 이곳은 진짜 자연만큼은 아니어도 자연을 옮겨놓은 듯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정방폭포를 재현해 놓은 거예요. 물멍하기 너무 좋네요. 메뉴는 커피와 다양한 음료들이 있고 브런치 메뉴로 다양한 음식들도 있었어요. 식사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희가 여기 앉자마자 기쁜 소식의 전화를 하나 받아서 함께 손잡고 기도부터 하고 그 기쁨을 이런 자연 가득한 곳에서 나누며 즐거운 부부 데이트를 했어요. 성경에서 이 땅과 자연을 다스리라고 했던 하나님의 뜻에 반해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 많은 자연과 환경이 훼손되었어요. 그런 현실 속에서 더욱 이런 자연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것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에 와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